반갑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 제가 아까 관음에 여러분들이 계신 곳을 들어서면서 제가 멋있다고 그러셨죠? 그랬죠? 예. 왜 멋있다고 그랬느냐? 그래도 관음회 회원으로 활동하시고 또 합창단으로도 활동하시고 또 인등법회, 법회에도 빠지지도 않으시고 청련사의 얼굴과 같은 예, 보살님들이 앞에 다 계셔서 너무 멋있었어요. 예, 그래서 저도 모르게 멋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에, 우리가 영단 시식을 할 때 영가님께 들려드리는 에, 우리가 염불경 중에 열의 십호가 있습니다. 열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이렇게 열의 십호를 들려드리는데 왜 들려드릴까요? 예. 우리가 일반인은 이름이 있고 또 조금 유명한 분들은 아호가 있죠. 우리 불자님들은 이름이 있고 오계를 받음으로써 불명이 있습니다. 또 출가한 스님들은 이름이 있고 출가할 때 받은 불명이 있고 또 근당을 할 때 받은 당호가 있고 이름이 세 개입니다. 또 왕사라든가 국사라든가 이런 분들은 별도의 또 이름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열 가지 이름이 있는 것만 봐도 얼마나 위대하고 훌륭한 분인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들을 하나씩 우리가 찾아보면 열애라는 것은 여여할 여자 올래자거든요. 여여할 여 올래. 금강경 위적정분에 보면 여래를 어떻게 말씀하셨나 하면, 여래는 어디로부터 오는 바도 없고 어디로부터 어디로 가는 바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건 뭔 얘기냐 하면 여래라는 말은 바로 진리라는 말이거든요. 진리. 진리가 오는 게 있고 가는 게 있으면 진리가 아니죠. 그래서 진리를 인격화해서 여래라 부른다. 그래서 부처님은 즉 진리 그 자체이기도 하고 진리에서 오신 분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응공은 마땅할 응자, 공양받을 공자인데, 양자인데, 응공이라 이렇게 하는 것은 마땅히 모든 사람들로부터 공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분이다. 자격을 갖춘 분이다. 공양이라는 것은 옷을 보시받고 또 생활 필수품을 보시받을 그런 충분한 자격이 있는 분이다 해서 응공이라 합니다. 그럼 정변지, 바를 정자, 두루변자, 지혜지자입니다. 바르게 두루 지혜를 정득하셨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해서 무상정등각자라고도 얘기합니다. 더 이상 높은 도를 얻은 사람은 없다. 석가모니 부처님보다도. 그래서 정변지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명행족, 밝을 명자, 행할 행자, 구족할 족자. 이건 뭐냐 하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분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법문을 아무리 잘하고, 예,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행동이 거기에 따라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과 공경과 공양을 받을 자격이 못 된다 그럽니다. 예, 좋은 말은, 훌륭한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실천하는 행동은 쉽지가 않다. 그런데 우리 부처님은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는 분이다. 예.
그리고 선서, 선서라는 것은 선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착할 선이지만 여기서는 훌륭하다, 완전하다는 그런 뜻이 있고, 서자는 갈 서자인데 얽매이지 않는다, 또 완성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하게 완성한 자, 또 완전히 얽매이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효 스님, 요 청련사 주지스님이 원효 스님을 너무 존경해서 당시 법사자들마다 전부 그 원효 스님 효자를 예, 당호로 내릴 만큼 예, 모든 분들로부터 어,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 스님은 중생을 제도하려고 일부러 예, 거지 소굴에 들어가서 거지 동냥행세하면서 거지들을 다 출가를 시켰고, 도둑놈 소굴에 들어가 가지고도 같이 도둑질을 하면서도 어떻게 도둑들을 다 스님으로 출가를 시켰어요. 출가하지 않는 사람은 또 불법을 전해서 바로 거사로 살아갈 수 있겠고, 그런 에, 원력을 가진 분이 바로 에, 우리가 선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간에 있어도 세간에 물들지 않는다. 어떤 경계에 있더라도 누구하고 어울리더라도 방편으로서 그 사람하고 어울리는 모양을 할 뿐, 또 곡차를 좋아하는 사람, 술을 마시는 사람을 제도할 때는 짐, 짐작 같이 한잔 하면서 어떻게 그 사람들을 에, 포교하기가 더 수월하고 에, 용이하다. 그래서 그 마시는 술은 술이 아니라 이미 차와 같다. 그 제도하기에 몸을 놔두는 분을 선서라 그럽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세간에, 세간, 이 세간을 말합니다. 세간을 가장 잘 이해한다. 이거는 뭐냐면 우주 법계의 실상을 꿰뚫어서 훤하게 보고 있고 알고 있다. 그래서 세간해라 이럽니다. 그럼 무상사, 없을무자, 위상자, 선비사자인데 이보다 더 높은 도를 깨친 분은 없다. 그래서 무상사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조장부. 조장부는 말을 어때요? 잘 조련하죠. 말 조련사가. 야생말을 잡아와도 금방 어떻게 조련을 잘하는지 금방 기수들이 타고 다닐 만큼 말을 잘 다루는 사람 같이 아무리 거칠고 고집이 센 사람도 부처님은 상담을 하고 이렇게 같이 대하다 보면 그 사람을 능히 제도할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래서 조장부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천인사, 천상세계 사람들과 인간세계 사람들 모두의 스승이 된다. 즉 말해서 이 우주 법계의 스승이다. 그래서 천인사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불세존, 지혜와 자비 그리고 복덕을 완전히 구비하신 분이다 해서 불세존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상이 누구를 칭하는 호라고요? 예? 누구를 칭하는 호라고? 누구 이름입니까? 이 열 가지가? 예. 그런데 우리가 천수경에 원해열의 진실이라는 말씀이 있죠. 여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부처님은 왜 이렇게 열 가지 이름을 가지셨으며 당신이 직접 열 가지 이름이라 칭하진 않으셨겠지만 곳곳에 여래라든가 부처라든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뒤에 후학들이 붙인 이름도 있지만 대선지식들이 이렇게 여래 이름을 열 가지를 부른 이유는 뭔가? 우리가 영단에다가 염불할 때 여래 십호를 들려주는 이유가 뭔가? 바로 우리 이름이라는 거예요. 여래 십호가 부처님 이름이 아니고 우리 이름이라는 거예요. 우리 존재, 우리 본래 모습이 이렇게 위대하다는 거예요. 그걸 일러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래 여래 십호인데 여래 십호를 완전히 구족하고 있는데 왜 그리 살지 못할까? 그걸 부처님은 뭐라고 하셨나 하면 탐진치 때문이다 그랬거든. 욕심.
욕심 내는 마음, 욕심대로 되지 않으니까 성이 나고, 욕심내고 성내는 걸 따라서 남이 내가 되지 않는 것을 성취하는 것을 보면 시기가 나고 샘이 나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탐진치 때문에 우리가 여래 십호 자리에 들어가지를 못한다. 그래서 스님들이 신도님들에게 성불하십시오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무아미타불 하지요. 근데 스님들이 성불하십시오 하면 여러분들도 성불하십시오 하면 안 됩니다. 예. 스님들이 성불하십시오 하면 여러분들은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답을 하요. 예. 그건 뭐냐 하면, 예, 스님, 제, 제 나무아미타불 반드시 찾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자리.